안녕하십니까. 가평묘목농원 나무도사 신우입니다. 예, 오늘은 제 밭에 가는 길이 막혀 있어서 그걸 한번 유튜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 길이 옛날에는 한 30년 동안 농로로 사용하던 길인데 어느 날 갑자기 외지 사람이 땅을 사더니 그냥 바로 이렇게 길을 이렇게 막아버렸습니다. 예. 제 땅은 이 길을 통과해도 맹지였습니다. 딴 사람을 또 땅을 건너가야 되는데, 근데 그래도 이 추수 가을이나 이 봄 일찍 해서 농사를 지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 농사를 지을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보시면은 여기 길이 좁지만 여기 좀 길이 넓어졌습니다. 예, 길이. 그러니까 제 땅은 이 땅과 또 딴 땅을 거쳐서 저기에 제 묘목밭을 가는데 그래도 농사를 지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농사를 더 이상 지을 수 없게 됐습니다. 그래서 한번 제가 좀 난감해서 한번 이거 <laughs> 한번 찍어봤습니다. 한번. 예, 그래서 저기 묘목밭이 있는데 올해 약도 제대로 못 치고 그랬습니다. 참 난감합니다.